네, 안녕하세요. 프로의 대국을 한 수 한 수 쉽게 설명해드리는 흑백바둑입니다. 오늘의 대국은 9월 26일에 열린 북해 신협배 예선 중국의 대회죠. 북해 신협배 예선 스미레 3단과 이나연 초단의 대국인데요. 이나연 초단 같은 경우 모르시는 바둑팬들이 많으실 텐데 얼마 전에 열린 입단대회에서 언니 이정은 초단과 동반 입단을 하면서 상당히 이슈가 됐던 프로기사인데요. 과연 이나연 초단이 스미레 3단의 공격적인 기풍을 맞이해서 어떤 대국 내용과 스타일을 보여주었을지 대국 같이 한번 보시죠. 이나연 초단이 흑이고 스미레 3단이 백입니다. 자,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 먼저 보자면 지금 상변 쪽 날일자로 이수를 교환을 하고 좀 좌변 쪽에 백집이 굉장히 커 보여요. 하지만 좌변 쪽을 깨러 간 수가 이 바둑에 조금 완착이어서 백 쪽으로 바둑이 기울게 되었는데요. 얼핏 보면은 깨는 수가 굉장히 크지만 서로 약간 포인트를 놓쳤던 부분이 우변 쪽이었습니다. 자, 스미레 3단 이렇게 끊어 잡는 수를 남겨두고 이제 하변으로 손이 돌아오는데 있고요. 이곳을 이을 때 단수 치면서 좌변 쪽을 확실하게 깨면서 흑의 3도 조금 도움이 되는 수죠. 나중에 벌려갈 수 있으니까 흑의 대마에 그 안정도 취해놓는 수를 두는데 여기를 단수치고 때려버리고 좌변 쪽을 벌려가면서 흑이 확실하게 살아둘 때 스미레 3단이 우변 쪽을 딱 지키게 되면서 이 바둑은 백의 우세함이 계속되었는데요. 자, 그렇다면 흑 입장에서 이 좌변 쪽을 깬 수로 어떻게 두었어야 될까요? 바로 우변 쪽을 젖혀가면서 확실하게 좀 집을 확보를 하고 두었다면은 좌변을 지켜도 여전히 좌변 쪽은 흑이 뭐 이런 데 들여다보고 뭐 들여다보고 둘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여기를 들여다보면서 백도를 제압하면서 두더라도 흑이 나쁜 바둑이 아니었는데 이나연 초단이 우변 쪽을 방치를 하고 스미레 3단이 결국 손을 먼저 우변 쪽으로 돌리게 되면서 백의 우세함이 계속되었던 대국입니다. 자, 이 바둑 처음부터 보시면서 누가 승리했을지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처음에 화점 소목을 두니까 양화점으로 대응을 하고요. 한 칸 높은 굳힘을 하니까 역시나 스미레 3단 스타일 확고합니다. 날일자로 걸쳐가요. 자, 이제 스미레 3단이 화점에서 3-3에 들어가는 수를 저는 일단 본 적이 없는데 3-3에 들어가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포석이 짜일 수도 있고요. 일단 스미레 제가 추측을 해봤을 때 스미레 3단이 약간 공격적인 기풍으로 공격하는 스타일로 상대방의 돌을 자기의 좋은 모양으로 끌어들여서 그 돌을 공격해가면서 좀 풀어가는 스타일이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보시면은 지금 상대방의 모양이 훨씬 더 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스미레 3단이 타개를 해야 되는 입장이 돼요.
타개는 좀 스미레 3단에 물론 타개도 굉장히 잘하지만 공격보다는 타개하는 스타일이 좀 맞지가 않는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대국도 역시나 날일자로 걸쳐가면서 무난하게 두었고요. 날일자로 걸치니까 맞불 작전이죠. 반대쪽 날일자를 걸쳐가고 있는 이나연 초단입니다. 두어가니까 세 칸 높게 협공해가는데, 이수의 의미는 이제 그냥 붙이고 둔다면은 흑이 자연스럽게 벌려가면서 흑의 큰 모양을 좀 견제할 타이밍이 잘 나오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먼저 하나 교환을 하고 흑이 다가온다면 붙여서 한 칸을 뛰면서 자연스럽게 뭔가 흑의 큰 모양이 되는 거를 지워놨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흑이 손을 뺀다면은 백도 압박을 하면서 이 두 점을 계속해서 공격을 할 수 있고요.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둔다면, 벌려간다면 백도 이렇게 입구자 정도로 흑의 모양도 지어가면서 백돌의 안정도 취할 수 있는 그런 전략으로 보입니다. 자, 일단 이나연 초단 무시하고 두었어요. 두어가니까 이제 흑이 좌하귀 쪽에서 손을 뺐기 때문에 스미레 3단도 이 돌들을 압박을 하고 싶은데요. 자, 이렇게 날일자로 굉장히 유연한 행마를 보여줘요. 자, 이 수로는 이제 백 입장에서 이렇게 한 칸을 흑의 머리를 막는 한 칸을 두어가면 흑도 두고 백도 입구자, 그리고 흑이 나갈 때 백도 자연스럽게 나가면서 이런 변화도 조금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 아니면은 백이 한 발 더 압박을 하고 둘 때 그냥 넘겨주고 백의 세력을 통해서 두텁게 좌변 쪽을 좀 키워가겠다는 선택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한 칸을 뛰어가면서 두 점에 대한 압박을 심하게 할 수 있는데, 이제 스미레 3단이 선택한 이 날일자는 다음에 이곳을 붙여가고 늘었을 때 흑이 뻗게 된다면 막았을 때 자연스럽게 이 돌이 이 백돌에 대한 연결을 시켜주겠죠. 나와서 끊어도 이쪽으로는 축이 안 되는 것 같고, 이 뻗는 수를 선수하고 딱 맞게 된다면 이 끊는 수도 성립을 안 하기 때문에 확실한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를 좀 가졌다고 볼 수 있고요. 자, 예를 들어서 이거를 그냥 붙이고 느는 수는 백이 이렇게 지킨다면 흑이 넘어가고요. 여기를 막는다면은 이제는 이 날일자 두텁게 연결해두는 날일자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흑 입장에서 강력하게 끊어서 싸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거를 미연에 좀 방지하고자 둔 수로 보입니다. 자, 날일자를 두니까 흑도 여기 머리를 맞을 수는 없어요. 이런데 벌려가는 수도 좋아 보이지만 이렇게 꽉 막히게 된다면 이 흑 두 점이 잡히진 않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두거나 날일자 정도로만 둬도. 하지만 자연스럽게 머리가 막히면서 이 좌변 쪽의 주도권이 백 쪽으로 확실하게 넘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머리를 막히는 수를 자주 두시면 좋지 않습니다. 일단 뛰어가면서 머리를 내밀었고요. 스미레 3단도 좌변 쪽을 두텁게 지켜가면서 두고 있는데, 자, 흑이 이렇게 흑의 근거를 확보하면서 이 날일자로 두어둔 백돌을 압박을 하니까 제가 말씀드린 붙이는 수를 결행을 하죠. 자, 이때 이제 이나연 초단의 좀 기풍을 알 수 있는데, 자, 이쪽을 젖히는 거는 불만이라는 거예요. 자, 흑도 넘어갈 수가 없고 백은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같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백이 어쨌든 흑의 연결을 끊고 같이 동행을 하면서 나오게 된다면 덤이 조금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는 전체적인 바둑의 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나연 초단이 끼어가는 강수를 두는데 이 수가 나쁘지 않았습니다. 백도 막을 수밖에 없고 이을 때 막고요. 일단은 차단해서 이 흑돌에 대한 공격을 보겠다는 거죠. 이 막은 수로는 뭐 조금 유연한 거나 좀 안정적인 기풍을 가진 기사들은 뭐 이어서 둘 수도 있어요. 넘겨주고 다른 큰 자리를 두면 되기 때문에 이런 선택을 할 수도 있지만 스미레 3단은 역시나 공격으로 먹고 사는 바둑입니다. 자, 이렇게 막아주고 둘 때 늘고요. 때려대게 되니까 흑도 뭐 연결은 차단이 됐지만 흑 입장에서는 우하 쪽에 좀 큰 모양, 큰 집을 확보했기 때문에 흑도 불만이 없는 그 끼움이라고 볼 수 있고요. 두어가니까 호방하게 두 칸 띄어서 행마를 하고 있고, 흑은 계속해서 나가야죠. 머리를 막히는 선택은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 들여다보고 흑이 그냥 있는다면은 이런 식으로 붙여가서 끊는 뒷맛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세 점이 끊기죠. 그래서 이나연 초단도 일단은 밀어두면서 지켰고요. 여기서 스미레 3단이 손을 빼는데 만약에 들여다본 자리를 찔러간다면 하나 젖혀두고 두고 백 모양이 뚫리기 때문에 요거는 백 입장에서 불만이고요. 그리고 이 교환은 왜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교환 자체가 조금 무겁다고 판단을 한 것 같아요. 나중에 교환을 해두면 이렇게 붙이고 붙이고 단수 쳤을 때 백의 모양이 썩 좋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만 들여다보고 일단은 다른 곳으로 손을 돌리는 스미레 3단이고요. 이 자리에 다가오니까 흑도 다시 한번 다가오고 뛰어가니까 뛰어가면서 우변 쪽, 우하 쪽부터 나온 우변 쪽의 모양을 키워가는 선택을 했는데 이 수 자체가 나쁘지 않았고요. 자, 이제 백 입장에서는 하나 들여다보고 우상 쪽을 계속 방치했기 때문에 날일자로 두어가고 급소 자리를 두니까 한 칸 뛰어서 자연스럽게 우변 쪽 백돌을 안정을 취하고 있습니다. 두고 하나 들여다보고 붙이고 붙이니까, 자, 여기서 이렇게 백은 단수 치면서 좀 반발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쪽을 넘어가는 수는 막히고 늘면은 호구를 둬서 살 수는 있지만 흑의 모양이 워낙 좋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도 이 변화는 조금 생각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잔이 하나 붙여두고 찌르고 이런 식으로 뻗게 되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백이 조금 답답한 모습이죠. 이거를 나와봤자 뭐 두고 이런 식으로 두면은 흑돌의 연결을 차단하기도 쉽지가 않기 때문에 이것도 두기가 좀 힘들고요. 단수 치는 수가 조금 좋아 보이는데 어쨌든 실전에서는 반대쪽으로 단수를 치고 흑은 우상 쪽 한 점을 제압하면서 아직까지 굉장히 팽팽한 바둑이 계속되고 있는데, 자, 우상 쪽만 보신다면 물론 백의 단수침 모양도 좋지만 흑도 중앙 쪽 백돌을 어느 정도 확실한 세력이 아니죠. 이 돌은 끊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끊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도 백한테 뭐 확실한 세력을 주지 않고 우상 쪽 한 점을 15집가량 확보를 하면서 불만이 없다고 볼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전체적인 바둑 역시 서로 좀 불만을 느끼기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팽팽한 차이예요. 팽팽한 바둑입니다. 자, 들어가니까 한 칸을 붙였는데 이 수가 일단 약간 느슨한 수라는 평가가 있어요. 이 수로는 아예 좌변 쪽을 덮어씌워가면서 좌변 쪽을 키워가는 선택을 하거나 아니면 우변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이 자리를 먼저 두면서 좀 백돌의 중앙 쪽 백돌들의 연결을 보는 수가 좀 더 괜찮아 보였는데, 일단 스미레 3단은 바둑이 나쁘지 않다는 판단 같습니다. 두텁게 지켜두니까 젖히고요. 하나 막아두고 이 자리 우변에 들어가는데, 이 수는 이제 흑이 이렇게 지키면은 백도 뭐 붙이는 활용을 하고 바로 뛰어나갈 수도 있나요? 이런 변화도 좀 생각을 해볼 수 있고, 아니면 활용 정도만 해두고 이 수를 지금 선수로 두기 위해서 우변을 침투를 한 건데요. 이나연 초단이 일단 확실하게 끊는 수를 선택하기보다 이나연 초단 흑도 한 칸을 뛰어가면서 덮어 씌워가는데, 이 수는 이제 붙어오더라도 내가 잡을 수 있다는 자신감이죠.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면은 백이 살기는 쉽지 않다, 이런 의도고요. 그리고 백이 끊어온다면 흑도 뒤쪽으로 끊어가면서 이거는 백이 연결할 때 잡아두면은 백이 한 개 없기 때문에 이거는 뭐 별 의미가 없어요. 백도. 그래서 이렇게 한 칸 뛰어서 두텁게 지켜두니까 스미레 3단도 두 칸을 뛰면서 자연스럽게 백돌들에 대한 연결도 하고 세력을 쌓는데, 이 수의 의미는 이제 우변 쪽을 먼저 침투를 해놨기 때문에 나중에 이런 들여다보는 수도 노릴 수 있고요. 이런 붙여가는 수도 조금 더 강력하겠죠. 이제는 이렇게 두고 뚫어온다면 이거는 확실하게 백이 살아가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런 뒷맛을 조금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켜두니까 붙여두고 뻗는 선택을 하는데, 이게 뭐 모양상 나쁘진 않은데 지금 여전히 뭐 붙이고 들여다보거나 아니면 먼저 들여다보거나 이런 뒷맛이 조금 남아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살짝 악수여도 이런 교환을 확실하게 해두는 것도 나쁘지 않았을 것 같은데, 일단 이 교환 자체가 너무 악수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도 확실하게 우변 쪽을 차지할 수는 있지만 좀 악수라고 판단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나연 초단 그냥 늘어두는 선택을 했고요. 자, 벌려두면서 좌변 쪽을 키워가죠. 그러니까 상변 쪽을 침투를 했는데 이 수로는 그냥 뭐 중앙 쪽을 한 칸을 뛰면서 이 끊는 수를 보거나 아니면 지금 당장 바로 끊어가거나, 그것도 아니면 좌상귀 쪽을 붙여가면서 이런 식으로 좌변 쪽을 깨러 가는 선택이 상변 쪽을 깨러 가는 선택보다는 조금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일단 이나연 초단은 상변 쪽을 깨는 선택을 했는데요. 이 수가 이렇게 빠져나올 수는 있지만 스미레 3단이 덮어가게 되면서 요 좌우부터 나온 흑돌 그리고 상변의 두 점이 살짝씩 압박을 받는 형태가 되죠. 이게 스미레 3단이 아니라 다른 여자 기사랑 뒀다면 제가 이런 표현을 안 할 텐데, 일단 스미레 3단의 스타일 자체가 공격을 통해서 바둑을 풀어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압박을 당하게 된다면 이나연 초단 입장에서도 바둑을 둘 때 계속해서 압박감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아, 이 대마가 확실한가? 스미레 3단이 공격을 오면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이 계속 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기사의 성향을 고려했을 때는 그렇게 좋은 판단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들어가니까 띄워두면서 간접적으로 연결을 해두긴 했지만 백이 선수를 잡고 늘어서 이 좌쪽부터 나온 흑대마에 대한 공격을 계속해서 보고 있죠. 상당히 두터우면서 집으로도 굉장히 두터우면서 이 흑돌에 대한 공격까지 볼 수 있는 거의 일석삼조의 수예요. 엄청나게 큰 자리입니다. 들어가니까 끊어가고요. 자, 이나연 초단도 제가 대국을 많이 본 적은 없지만, 자, 일단 이 흑돌이 백이 여기까지 뻗어났기 때문에 조금 어렵다고 판단을 하고 이런 식으로 뛰어가는 수가 가장 무난하긴 한데, 이렇게 둔다면은 백이 밀어가고 계속해서 봉쇄를 한다면 자연스럽게 여기 끊는 수가 방비가 되겠죠. 백 입장에서. 그래서 이나연 초단이 지금 바둑이 조금 좋지 않다고 판단을 하고 끊어간 수가 좋은 수 같습니다. 이 수를 두면서 이제 백도 살짝 신경이 쓰이겠죠. 자, 이 돌을 늘고 이 한 점을 잡히는 거는 여기서 바둑이 거의 끝난다고 해도 될 정도로 이게 굉장히 요석이에요. 그래서 스미레 3단 일단 반대쪽 돌을 살리는데요. 단수 치니까 여기를 늘고 싸우고 싶은데 이거는 조금 가치 판단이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예를 들어서 우변 쪽 백돌이 다 잡혔다고 치고 여기가 다 잡혔다고 가정을 한다면 당연히 흑돌이 훨씬, 백이 잡은 흑돌이 훨씬 크지만 이 돌들을 보시면 백은 살아갈 그 자리가 그렇게 넓지가 않아요. 하지만 흑은 뭐 이런 데 붙이고 끊고 이런 뒷맛도 있고요. 아니면 이런 데 뛰고 이런 식으로 호구 모양만 갖추더라도 뭔가 안형이 계속해서 생길 자리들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흑이 잡힐 확률보다 백이 잡힐 확률이 높기 때문에 요 변화는 스미레 3단 입장에서도 떨립니다. 그래서 스미레 3단 어쩔 수 없이 흑한테 이 빵 따냄을 줘버리는데요. 이 빵 따냄을 하게 되니까 조금이나마 백이 유리했던 형세가 흑이 거의 다 따라잡은 바둑이 되었고요. 이제 백 입장에서는 이 좌쪽부터 나온 흑대마를 공격을 하면서 바둑을 이끌어 가야 되는데 스미레 3단에 한 칸 뛰는 수는 좋았고요. 지켜둘 때 여기를 지켜준 수가 살짝 느슨했습니다. 이 수로는 일단 붙여서 흑의 차단을 끊고요. 흑이 살아갈 때 삶을 강요를 하고 그 다음에 지키거나 아니면 우변 쪽을 붙여가면서 뒀으면은 확실하게 더 우세한 바둑을 이끌어갈 수 있었는데, 자, 이 수가 살짝 느슨한 수였어요. 이 수를 두니까 이나연 초단 붙여가면서 오히려 역습을 하죠. 왜냐하면은 여기를 먼저 차단을 하고 흑이 붙이는 수를 지금 당장은 결행을 할 수가 없어요. 끼우고 이런 식으로 중앙 쪽 흑돌이 떨어지고 이 백돌은 잡히지만 중앙 쪽 6점이 이 백돌 6점보다는 당연히 큽니다. 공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두고 확실하게 중앙 쪽을 연결을 했다면 이거는 오히려 흑이 둘 수가 없죠. 그래서 흑 입장에서도 이렇게 끊어가는 게 불가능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 삶을 좀 강요를 하고 그 다음에 중앙 쪽을 지켰다면은 계속해서 백이 굉장히 유리한 바둑이었는데요. 스미레 3단 교환을 살짝 빼먹으니까 오히려 이나연 초단이 역습을 가하면서 바둑은 흑 쪽으로 뭐 큰 차이는 아니지만 백이 두세 집 좋았던 바둑이 오히려 이 자리를 당하게 되니까 흑 쪽으로 살짝 기울게 되었고요. 자, 스미레 3단 부랴부랴 붙여가지만 자, 이나연 초단의 이수 교환이 굉장히 생각보다 굉장한 악수였고 좌변 쪽을 붙여가서 깨지만 결국에 우변 쪽에 이 대마를 공격하면서 선수로 이 하변 쪽 백돌을 연결하고 우변 쪽을 치받아 두게 되니까 이 바둑은 흑이 역전하기가 조금 쉽지 않은 바둑이 되었는데 <clears throat> 좌상 쪽 날일자부터 다시 한번 천천히 볼게요. 자, 좌상 쪽 날일자가 왜 악수냐면 일단 기분 좋죠. 선수 활용이라. 하지만 이수로 인해서 흑의 33 침입 그리고 이런 붙이는 수, 여기서 수를 내고자 하는 뒷맛을 확실하게 없애줘서 굉장한 악수고요. 그리고 좌변 쪽을 깬 수로도 처음에 보여드렸던 하이라이트처럼 이렇게 넘어가는 선택을 했다면 백이 좌변 쪽을 지킬 때 뒷맛을 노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런 자리만 붙여 나오더라도 흑의 집이 생각보다 이곳저곳 많기 때문에 이 좌변 쪽 집을 상대를 충분히 할 수 있었는데 이나연 3단이 일단 좌상 쪽 날일자 실수를 하니까 조금 정확한 형세 판단이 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일단 눈에 보이는 좌변 쪽을 깨러 가고요. 들여다보고 두게 되니까 좌상 쪽도 마찬가지로 붙이고 끊는 수가 생겨서 거의 뭐 한 반수 정도 놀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악수였고요. 두하고 이어가니까 여기서 흑이 여기를 두면서 좀 끊어가고 싶은데 단수 치고 붙이게 된다면 패도 아닙니다. 그냥 끊겨 있어요. 그렇다고 이러고 좌변 쪽을 살아갈 수 있다면 확실하게 흑이 괜찮은데요. 잡았다면. 하지만 붙여가게 된다면 이 수상전도 흑이 장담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끊어가는 수가 안 돼요. 그래서 이 좌변 쪽을 뚫었지만 백이 있고요. 좌변 쪽을 단수치고 두텁게 한 점을 잡아두고 좌변 쪽을 벌려가면서 흑돌에 대한 안정을 취하지만 여기 우변 쪽을 두는 순간 바둑은 백이 한 4-5집가량 유리한 바둑이고 역전이 쉽지 않은 바둑이 되었습니다. 자, 얼핏 보면 이런 날일자 그리고 좌변을 깨는 선택, 상당히 괜찮은 선택처럼 보이는데 실전적인 수들 백이 이어가면서 집으로 상당히 득을 봤죠. 그리고 우변까지, 우변에 아까 흑이 20집가량 날짜리가 오히려 백이 한 8집에서 10집가량을 기대할 수가 있었어요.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실전적인 수들을 당하게 되니까 바둑은 조금 백쪽으로 기울었고요. 자, 아직은 뭐 던질 자리는 아니기 때문에 계속 두어가는데, 자, 스미레 3단 이렇게 집으로 큰 자리들 우변 쪽 날일자 좌상 쪽 바전자로 지키게 되면서 계속해서 차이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나연 초단도 바둑이 불리하긴 하지만 지금 이 자리 찝으면서 살릴 그게 아니라 지금은 좌상 쪽을 좀 달려가면서 확실하게 집으로 이득을 보거나 아니면 우변 쪽을 지켜두면서 어쨌든 이런 치받는 좀 뒷맛이 있고 젖혀가는 수가 있으니까 이런 자리들이 확실하게 선수로 듣는단 말이죠. 그래서 좌상 쪽 아니면 우변 쪽을 좀 지켜두면서 집으로 따라가야 될 형세인데, 이 수도 살짝 실수였고 큰 자리들을 백이 오히려 선수를 잡고 계속해서 두어가니까 차이는 계속해서 조금씩 한두 집이라도 벌어질 수밖에 없겠죠. 지금은 거의 차이가 10집가량 벌어졌습니다. 자, 두어가니까 밀고 지고 따면서 좌변 쪽도 백이 양보를 해줄 수 있는데 굳이 패감이 많은 입장에서 아무리 바둑 유리하더라도 패싸움을 양보할 이유는 없어서 스미레 3단이 계속해서 패를 버텨가는데 패싸움이니까 좀 빠르게 진행을 해볼게요. 자, 두어하고 패싸움이 계속되면서 우하 쪽도 지금 보시면 살짝씩 뒷맛이 생기고 있어요. 우하 쪽도 패싸움을 진행을 하면서 뒷맛을 남겨두고 여기서 이나연 초단에 또 실수가 나오는데, 자, 이 자리를 막아가게 되니까 백이 이렇게 한 수 늘어진 패긴 한데 패를 내는 맛이 생기죠. 이 자리는 어쩔 수 없더라도 조금 버텨가는 게 좋았는데요. 근데 이 자리를 두게 되면은 백이 따고 백이 딸 때 이제 잡으러 가야 되는데 약간 끊어가는 뒷맛이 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막으면서 둔 것 같긴 한데 패맛도 남고 계속해서 좌변 쪽에 패를 이어가니까 백 입장에서는 당연히 나쁠 게 없고 결국에는 굴복을 시키고 패가 너무 많네요, <laughs> 백이. 이 공격적인 기풍 스타일을 가진 프로기사들의 대국을 보면은 공격을 해서 조금 계속해서 노리거든요, 그 공격할 돌들을. 그렇기 때문에 패감도 그 돌을 결국에 한 번씩 두면 잡기는 어렵지만 두 번을 확실하게 두면 잡을 수 있는 경우가 많겠죠. 그래서 패감이 조금 많이 나오는 대국 같습니다. 자, 이제 조금 굴복을 시키고 이쪽을 끊으면서 흑돌에 대한 대마 삶을 강요를 하고 두어가면서 집으로 버티지만 흑이 우변 쪽 잡은 수로는 뭐 이렇게 확실하게 살아둬야 되는데 지금은 이런 자리가 끝내기로도 거의 10집에 가까워요. 이렇게 당하게 된다면은 흑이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두면서 버티지만 스미레 3단 마지막으로 흑돌의 숨통을 끊어버리러 가는데 이렇게 두고 딱 꼬부리게 되니까 결국에는 흑이 여기서는 집이 나지 않죠. 그렇다고 이런 자리를 둬도 한 집밖에 나지가 않아요. 그래서 대마의 죽음을 확인하고 이나연 초단이 돌을 여기서 거두게 되었는데 지금도 보시면 우하 쪽도 이렇게 둔다면 <clears throat> 백이 한 수 늘어진 패로 버티는 뒷맛이 남아있고요. 총체적 난국입니다. 이 돌을 살리더라도 지는 집으로 이미 많이 차이가 벌어졌기 때문에 이나연 초단이 여기서 돌을 거두게 되었고요. 이나연 초단이 앞으로가 좀 더 기대되는 기사 같아요. 왜냐하면 초반부터 중후반까지 이 끊어가는 수를 통해서 불리했던 바둑을 오히려 살짝이나마 추격을 하면서 역전까지 갔었는데 이런 수들을 볼 때 앞으로가 조금 더 촉망되는 기사로 보이고 스미레 3단은 역시나 이름값을 한 좀 클래스 있는 대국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자, 두 선수 모두 대국하느라 고생 많으셨고 앞으로 두 선수의 성장을 기원하면서 오늘의 대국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흑백바둑 늦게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